자, 오늘도 바마이야. 오늘 엄마가 돼보는 게임을 바로 즐겨보겠습니다. 시작. 그럼요, 당연하죠. 바마티비. 아, 엄마, 엄마, 엄마가 되는 과정은 얼마나 힘들지 바로 게임을 즐겨보자. 자, 난 엄마 말고 아빠 할래. 애기 이름은 쭈니로 할 거야. 자, 쭈나, 뭐가 필요한지 말해줄래? 어, 공강젖꼭지. 공강젖꼭지 어디 있는데? 아빠가 찾아봐야지. 여기 있나? 일단 없고. 아이고, 개국에. 어, 여기 있구나. 공강젖꼭지 잡았습니다. 자, 바로 물려야지. 오, 와이. 왜 마이너스 십 초지? 다시 눌러보자. 아, dirty. 자, 더러우니까 일단 부엌에 가서 씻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로 헹궈줄게. 자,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물로 헹궜다. 바로 간다. 아야. 성공! 바로 성공입니다. 다음 바로 넘어가야지. 오, 기저귀 어떻게 하는 거야? 다 갔어? 기저귀 냄새가 납니다. 일단 내가 이걸 들고, 자, 그림대로 하면 돼. 자, 두 번째는 여기다가 넣으란 말이잖아. 자, 여기서 던져서, 호! 오호, 바닥에 지금 오줌이 다 튀었어! 지금 큰일 났어. 씨. 아빠 이거 다 치워야 되잖아. 일이 하나도, 오! 또 떨어졌어. 웃지 마. 너 지금 보고 웃는 거지? 자, 힘있게 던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여기다, 여기다. 포인트 여기야. 왜 이렇게 못 넣어? 농구 안 해봤어? 야, 진짜 안 들어가는데? 지금 멘붕 온다. 어, 우리 준이 웃고 난리 났어, 지금. 어? 아빠가 여기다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들어간다. 절망이다! 첫 번째 발, 그렇지! 분발하라고. 씻는 게 아니고 바로 분을 발라. 자, 그림대로. 치고, 양념 치고, 양념 치고. 자, 분을 쳤습니다. 분가루 뿌린 다음에 기저귀 갈아서 너한테 주면 되잖아. 그렇지, 바로 이거지. 자, 다음 판으로 고고고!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가보자. 후, 자, 젖병이다. 젖병이 이제 애가 배고프다 이거지. 우리 준이를 위해서 젖병을 찾아. 자, 여기도 오염이 엄청 되어 있네. 자, 젖병 한 번에 묶어서. 그렇지. 여기다가 물에다 헹구자. 헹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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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헹궈. 그 다음에 일단 놓고 잡아봐. 다시 놔. 그렇지. 어? 에이! 오호! 야, 구석에 파졌다 지금. 구석에. 일단 놔두고 다시 주워. 아, 한 번에 하지 말걸. 아, 귀찮아. 애기 은근히 이, 이, 이 분주기 일이 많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뜨거운 물. 이 뜨거운 물이잖아. 이거를 잡고 여기다 갖다 대고. 자, 물 가득 채웠다. 이제 분유를. 자, 외국 애들은 분유도 커. 이거 봐. 야, 이게 분유냐? 세제통 아니야? 세제통? 세제를 먹이라는 건 아니겠지, 설마. 어, 일단 살짝 읽어보니까 이 분유통을 그림대로 할까? 뭐 영어 읽어봐도 모르니까 이거 잡고. 자, 세제 아닙니까? 세제? 그렇지. 많이 넣어, 많이 넣어. 자, 가루라도 좀 들어가면은, 저, 저기 넣는 거 어렵다. 일단 넣고.
그렇지. 다시 넣고, 돌고, 흔들고, 흔들고, 흔들고. 자, 젖병 흔들어서 쭈니한테, 자, 냠냠냠 먹어라. 냠냠냠 맛있지? 아빠가 타여주니까. 그렇지. 우리 아들 잘 먹는구나. 아빠 잘하지? 근데 왜 아까, <gasps> 야, 밥을 먹었는데 또 공갈 젖꼭지를 빨아야 돼? 저 공갈 젖꼭지 빨면서 자나? 어, 그렇다면 내가 가, 갖다 줄게, 갖다 줄게. 기다려. 음. 자, 공갈 젖꼭지 상태를 보자. 아이고, 누가 이렇게 빨리빨리 안 씻어놔서 더러운겨? 어, 우리 쭈니 엄마 어디 갔어? 아빠가 혼자 다 하네. 돈 벌러 갔어? 아, 고마워. 예주한테 밥 줘야 됩니다. 하이. 자, 쭈나, 뭐 줄까? 공갈 젖꼭지 달래요. 문 열고. 주방이 어딥니까? 여기는 뭐가 있지? 다 창고방. 어, 방이 많아. 부잣집입니다. 자, 욕실에서 씻으면 안 되겠지? 그래도 주방에서 씻어야지. 주방에서 씻고. 어, 내가 배, 내가 배고픈 거 아니야, 저거? 자, 내가 배고프니까, 자, 빨리 빵하고 주워 먹자. 그렇지. 쿠키도 먹고. 아우, 아빠 배가 너무 고파서. 아이고, 사탕도 먹고. 자, 가득 채웁니다. 음. 그래, 배가 불러 일도 하지. 먹자, 어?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우유 달래. 하, 많이 먹습니다. 하루에 몇 번을 먹는지 모르겠어요. 빨리 젖병 씻어라. 젖병 두 개나 있는데. 아니, 쭈니 엄마는 젖병도 안 씻고 어디로 간겨? 어? 어디 간지 아는 사람? 아, 정말 힘들게 하는 아줌마입니다. 돈 벌러 갔겠지? 설마 지금 애를 나한테 놔두고 지금 친구들하고, 오! 빨리 잡아. 어? 친구들하고 놀러 간 거 아닐 거 아니야. 자, 여기 놔두고, 딱 놓고, 분유, 분유. 그래. 막 부어, 막 부어. 외국 분유는 그냥 쏟아 붓는 거 아니요. 그렇지. 됐습니다. 자, 더러운 젖꼭지 하나 잡았어. 빨리빨리 씻자. 우리 아, 배고프다요. 요. 자, 호! 잡고, 믹스, 믹스. 가봅시다. 아니, 그래도 젖병도 두 개나 있고, 젖병도 많네. 아, 저, 저, 젖꼭지, 공갈 젖꼭지도 여러 개 있네. 씻어서 바로 갖다 주면 되겠어. 오! 요 보소. 던지는 게 거의 뭐 술병 던지는 수준인데. 아들. 하하, 아빠한테 또 젖꼭지 씻어오라고. 아빠 지금 주부습진 걸리겠다, 주부습진. 그 와중에 내 배가 고프고 있다. 큰일 났다. 자, 빨리 갖다 주고. 음, 맛있게 먹으렴. 자, 여러분, 저 배가 고프기 때문에 빨리 먹을게요. 어, 빵도 먹고, 있는 거 다 먹어야 돼. 자, 여기 있는 빵도 먹고, 찬장 열어보자. 찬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어? 뭐 없나? 뭐 아무것도 없네. 자, 다시 가보자. 아이고, 시야야 냄새야. 자, 던집니다. 추. 오케이. 이십삼 초 플러스. 냉장고 열어봐. 어, 있다, 있다. 다 먹어야 돼. 야, 배가 고프면 이제 시간이 남아도 깰 수가 없네. 오케이, 케이크까지 클리어. 자, 소세지도 클리어. 자, 뭐 하랬지? 아, 맞다, 맞다. 기저귀, 기저귀. 음. 새거 한 개 있네. 여기 갖다 놓고. 분 쳐야지, 분. 그렇지. 짜자자, 짜자자. 분을 쳤습니다. 놓고. 아, 쭈니 엄마가 치워라. 오케이! 성공! 자, 다음 판으로 고!
자, 우리 준이의 똥오줌 기저귀를 던져서 쓰레기통으로. 어, 허! 어, 안 들어갔다. 가까운 데 던져볼까? 준아, 웃지마. 아빠 잘한다. 허차! 하나도 안 들어가네. 허차! 오케이. 왜 이래, 왜 이래. 여기 대고 던질까? 오케이. 사십 초. 자, 저번에 저 위로. 방향 감각이 없다, 방향 감각이. 호! 어, 뭐. 바운드 돼서 들어갔어. 쭈니 똥기저귀의 무게가 상당하군! 그렇지! 팔 미터 성공! 어치, 그렇지! 제일 잘 넣는데, 너. 쓰리 포인트! 그렇지! 연속골! 여기다, 여기. 내, 나의 지금 커리다, 커리. 자, 삼 점 슈터야, 지금. 슈팅 가드야. 쭈나, 아빠 지금 놀리는 거 아니야. 지금 니 기저귀 지금 아빠가 지금 저기다 쓰레기통에. 누가 이렇게 많은 쓰레기통을 설치해줬니? 저 바닥에 더, 떨어지면 다 내가 치워야 되는데. 앞에 넣자, 앞에. 자, 앞에는 들어가겠지. 헐. 오케이! 야, 나 멀리 있는 거 잘 넣네. 아닌가? 일단 시간은 충분해. 오. 와, 저거 맞고 튕겨 나오네. 오케이! 저 칸이 나한테 제일 잘 맞네. 어, 위에서 두 번째 칸. 여기서 이렇게 딱 던지면, 자, 맞추긴 맞추네. 자, 한 번 더. 음, 그! 그렇지! 사십 초! 플러스 됐습니다. 자, 포기하지 말고 마지막 골! 와. 나 이제 가운데 있는 거 앞에 넣을 거야. 오케이, 끝! 열 개 다 채웠습니다. 좋아, 좋아. 자, 여러분, 엄마가 되어보는 이 게임 너무 힘듭니다. 자, 첫 번째 시간 여기서 끝내고 다음번에 마지막까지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그땡, 여러분의 구독과 알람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바마야.